1번. 그림은 어떤 뉴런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줬을 때 세포막에서 이온 A와 B의 막 투과도를 나타낸 거야. 막 투과도다. 막전위가 아니라. 그럼 이제 한번 봐봐. 그래프상에서 A가 먼저 올라갔다 내려오고 B가 나중에 천천히 올라갔다 내려오지. 뭐라고 했었어? 나트륨 이온 통로가 급해서 빨리 변한다고. 즉 얘는 나트륨의 막투과도. 반면에 칼륨 이온 통로는 느긋하게 변한다고 했지. 얘가 칼륨 이온. 됐니? 응. 그래서 기역. 구간 1에서 A가 세포 밖으로 확산된다. A는 나트륨인데 나트륨 바깥쪽의 농도가 더 높아. 그치? 따라서 밖으로 확산된다는 무조건 틀린 문장이야. 어떤 상황에서도. 확산이라는 것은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을 하는 거야. 근데 나트륨은 바깥쪽이 고농도고 안쪽이 저농도이기 때문에 성립이 안 돼, 이건. 자, 그 다음 니은 구간 2에서 B의 농도는 세포 밖에서보다 세포 안에서 높다. 마찬가지야. 칼륨은 항상 세포 안쪽이 높은 거지. 그치? 그게 구간 1이던 2던 상관없어. 디귿 구간 3에서 세포 안에 A 농도 유지에 ATP가 사용된다. 어떠니? 3은 막투과도가 원상복귀 다 된 상태야. 그럼 무슨 상태야? 구간 3은 분극 상태거든. 그치? 분극 상태에서의 나트륨과 칼륨의 막을 경계로 한 이온의 농도 기울기는 뭐에 의해서 일어났어? 펌프에 의해서 일어났지. 강제로 이동시켜서 일어나는 거야. 따라서 ATP가 사용이 되죠. 그죠? 능동수송이라고. 그래서 니은 디귿으로 해석해야 돼. 다음 것도 볼게.